제가 며칠 전에 귀멸의 칼날을 깠습니다. 한 박스 이만 원, 이만 원짜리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팩. 아, 꽝. 아, 꽝이네. 두 번째 팩. 제발 좀. 오, 아, 아닌가? 아, 아! 중복이잖아. 아니, 중복이 나오냐? 이러지 말아줄래? 이러지 말아줄래? 또 꽝이야. 안 돼. 이럴 순 없어. 제발. 안 돼. 또 꽝이야. 이럴 순 없어. 중복만 안 나오면서 제발. 오, 뭐가 나왔어. 잠깐만. 설마 탄지로처럼 똑같은? 오, 아니야. 탄지로랑 똑같은 게 아니야. 가자. 이거 말고. 너 뭐야, 제인씨 이상해. 제인씨 여자 등장. 너 왜 이러니? 와, 야! 무슨 탄지로만 나오냐? 근데 멋있어. 남은 팩. 뭐야, 많이 남았네? 빨리 까자. 가자. 들어가자. 아, 꽝이야. 아, 아, 꽝이야. 이럴 수 없는데. 아니, 저. 안 돼, 또 꽝이야. 네 팩 남았어. 오늘 다 샀단 말이야. 돈을 얼마나 썼는데 내가. 안 돼, 이럴 수 없어. 오, 뭐가 나왔다. 뭐, 뭐가 나왔는데? 잠깐만, 너 아니야? 너 잠깐만. 너 C코드 뭐야? 뭐 아니야. 똑같은 거 아니야. 자, 가보자고. 나도 좋은 거 좀 뜨게 해주라. 저번에 주위에 뽑았잖아, 하이퍼레어. 아, 제니츠!
우리 제니츠가 가이노나 크키 이치노가다 내기내기 이센 그 제니츠 말하는 거군. 야, 멋있어. 에스알. 아, 안 떴네, 아쉽게도. 자, 가보자. 좋은 것도 계세요. 제니츠보다 좋은 게 안 뜰, 뜰 리가 없네. 오, 그래요. 안 돼. 내일도 들어오는데. 제발, 이번, 이번 거라도 마지막. 오, 떴어! 오, 대박이야! 떴어! 떴어! 잠깐만. 여러분들 먼저 봐주세요. 눈 감을게요. 뭔가요? 네즈코짱!